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주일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의 영혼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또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오늘은 하나님이 개입하신 전쟁이라는 제목으로 아, 말씀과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아, 우리 먼저 전후좌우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우리 주님 의지합시다 라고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주님 의지합시다.
주님 의지합시다.
주님 의지합시다.
주님 의지합시다.
아멘. 아, 돌아오는 수요일은 우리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아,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아직도 우리나라의 전쟁은 끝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 아, 휴전 상태라는 것이죠. 여러분, 휴전이 무슨 아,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사전을 찾아보니까요, 전투 행위는 멈추나 전쟁은 지속되는 상태라고 그렇게 명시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협상으로 인해서 잠시 전쟁을 중단하고 있지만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다. 사실 비극이 아닐 수 없죠. 같은 민족인데 총뿌리를 겨누고 지금도 여전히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남과 북의 이 상태, 전 세계 유일한 이 분단 국가, 사실 비극이 아닐 수 없습니다. 북한은 끊임없이 여전히 우리를 향해 도발을 멈추지 않고 있죠. 핵개발에, 무력 도발에, 또 무력 시위에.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되면 반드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신 것처럼 저 북녘 땅에 고통받는 수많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우리 동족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개입하여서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또 나눌 때에 육이오를 또 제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비극적인 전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개입된 전쟁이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더라고요.
말씀 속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든 삶 속에 개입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며 그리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잘 지켜나가 우리 이 남한의 자유 대한민국 또 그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역사를 올바로 잘 깨달아 다시금 이러한 비극이 우리나라에 일어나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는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 어, 블레셋은 이전에 어, 믹마스 전투에서 어, 이스라엘에게 큰 패배, 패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죠. 어, 그러던 중에 어, 사울왕이 악령에 시달려가지고 국정은 내팽개치고 어, 누구를 쫓아다니느냐, 다윗 잡겠다고 그냥 혈안이 돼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나라가 제대로 돌아갈 리 있습니까? 없죠. 어, 복수의 칼날만 빼들고 그냥 죽이겠다고 하고 있는데 나라가 제대로 될 리가 없어요. 이스라엘의 전력이 어, 많이 약화되었던 것이죠. 이때를 블레셋이 놓칠 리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도에 보시는 것처럼 어, 이스라엘, 아, 블레셋이 소고와 어, 에베스담림 사이에 진을 치고 이제 이스라엘을 향해 공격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울왕은 어, 군대를 이제 소집해서 그 맞은편, 다시 말하면 엘라 골짜기 사이를 두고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벌이려고 이제 맞서 있는 상태였다는 거예요. 참고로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철기를 다루는 아주 군사 강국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막 나라의 어떤 기틀을 다지고 사울을 왕으로 세워가지고 어, 좀 뭔가 신생 국가로서 어, 여러 가지 위태위태하고 어, 무기도 변변치 않은 어, 그런 이제 나라가 이스라엘이었다는 것이죠. 객관적 전력만 보면은 절대로 어, 여러분 블레셋을 이스라엘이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더군다나 블레셋 쪽에는 누가 어, 포진하고 있느냐? 그 유명한 골리앗 장수가 있는 거죠.
우리 한번 어, 현대인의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는데요. 사 절부터 칠 절까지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자가 블레셋 진지에서 나와 이스라엘군에게 싸움을 걸어왔다. 그는 블레셋 장군으로 키가 거의 삼 미터나 되는 거인인데다가 놋으로 만든 투구를 쓰고 무게가 오십칠 킬로그램이나 되는 놋갑옷을 입고 다리에는 놋으로 만든 각반을 대고 노창까지 들고 나왔다. 그런데 그 창자루는 베틀채만큼 두꺼웠고 또 그 창날의 쇠 무게는 약 칠 킬로그램이나 되었으며 호위병 하나가 그의 큰 방패를 들고 그 거인 앞에서 걸어 나오고 있었다. 여러분, 이게 사람입니까? 괴물입니까? 키가 삼 미터쯤 되는 엄청난 위압감을 뿜어내는 골리앗이 무게가 <clears throat> 이 롯 갑옷만 오십칠 킬로그램이나 된다고 그랬어요. 투구 무게에 다리의 각반 무게까지 또 그가 든 창과 방패 무게까지 합하면 이 사람은 겉들이 백 킬로그램을 들고 다니는 그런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과 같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싸움도 잘합니다. 어려서부터 용사였어요. 여러분, 이걸 어떻게 이깁니까? 객관적 전력으로 봐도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도 마찬가지였어요. 다윗과 골리앗 같은 그런 싸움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북한의 김일성은 남한을 향해 대대적인 공습을 어, 이제 감행합니다. 그때 북한은요, 소련제 탱크 이백사십이 대나 끌고 남한을 향해서 진격합니다. 근데 그때 우리 남한에는 전차가 한 대도 없었어요. 장갑대, 장갑차 스물일곱 대가 고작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공군의 전력도 보면요, 북한은 이백십일 대의 전투기가 있었던 반면에 우리 남한에는요, 정찰기 포함해서 스물두 대가 전부였다고 합니다. 비행기도 얼마나 낡았던지 어, 폭탄을 발사 투하하는데 사람이 들고 폭탄을 던져서 어, 공격을 감행했다고 해요.
육군의 소총도 당시 국군은 엠원 칼빈이 고작이었는데 북한은 소련제 최신 무기로 무장하고 쳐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이거 상대가 되지 않는 겁니다. 당연히 북한이 이길 수밖에 없는 그 전쟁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육이오가 일어나기 전에 이미 소련이 철수를 하죠. 그리고 소련이 철수하면서 주한미군에게 너희들도 철수해라. 미국 내부에서도 한국에 굳이 미군이 있을 이유가 없다. 여러 가지 이득이 되지 않는다 판단하거나, 아, 판단을 내리고서는 주한미군이 철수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김일성이 너무 쉽게 남한을 점령할 수 있는 거죠. 객관적인 전력이 이러니 싸움이 될 리가 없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반공 영화를 많이 봤는데 그때 되면 우리 국군이 그 북한의 소련제 전투를 멈추기 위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폭탄을 어, 품에 안고 자살 폭탄 어, 공격을 벌였잖아요. 전차 밑으로 들어가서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면서 여러분 그렇게 전차의 진행을 막았다는 겁니다. 이게 마치 제가 이 역사를 보는데 골리앗 앞에 다윗처럼 그렇게 그냥 너무나도 연약한 그런 싸움으로 보여지는 거였어요. 또 당시에는요, 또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이념적인 전쟁이었는데요. 당시 사, 어, 자유민주주의가 사회주의를 이길 수 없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우리가 일제에서 해방이 된 이후에 북한은 소련군이 점령해서 정치를 하고 남한은 미군이 이제, 어, 정치를 잠시, 어, 이제, 어, 하게 되는데, 이때 미 군정청에서 <clears throat> 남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합니다. 설문조사를 합니다. 해방 후에 어떤 종류의 정부를 원하느냐? 일. 자본주의, 이. 사회주의, 삼. 공산주의, 사. 모르겠다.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 것 같습니까? 그 당시 한자로 된 신문인데요.
그때 여론조사가 그랬어요. 우리나라의 남한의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사회주의로 가자. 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공산주의로 가자. 도합 칠십칠 퍼센트의 사람들이 사회주의를 선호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는 고작 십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십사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이게 칠십칠 퍼센트의 숫자가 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어? 이렇게 우리나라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이 발발했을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군사적으로 이념적으로 도저히 이 공산주의를 이길 수 없는 여러분 그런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기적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놀라운 전쟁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에 이 나라, 이 민족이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된 거예요. 오늘 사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라고 말씀합니까? 네, 이게 지금 빠졌는데 사십칠 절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대한민국은 엄청난 축복과 더불어서 세계에서 인정받는 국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은혜를 잊지 말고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이 은혜, 이 은혜를 잘 수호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또 우리 한국교회가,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모든 민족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이 전쟁의 승리는 오직 하나님의 기적이었어요. 이스라엘의 군대는요, 골리앗의 이 출현 때문에 아주 극심한 두려움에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싸우겠다는 사람이 없어요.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골리앗의 말을 듣고 놀라가지고 크게 두려워했더라.
어느 날 이새가 막내 아들을 불렀습니다. 저기 전쟁터에 나가 있는 세 명의 형, 형제, 형들이 잘 있는지, 건강한지, 안전한지 좀 안부를 좀 알고 싶어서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막내 아들 다윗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한 다윗이 어, 이제 형님들을 만나고 있는데 막 이스라엘 군에서 함성이 어, 시작이 됩니다. 전쟁터로 막 달려나갔어요. 블레셋 군대도 맞은편에서 달려나가가지고 이 어, 양간의 전투태세가 딱 이제 취하게 되었는데, 근데 문제는 저쪽 진영에서 불, 이 골리앗이 딱 나오자 이스라엘 군대가 두려워가지고 그냥 막 도망가는 겁니다. 그 도망할 때에 골리앗이 하나님을 모독하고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막 모독을 가는 거죠. 다윗이 그 광경을 직접 목격하고 듣고 나서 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씩씩거립니다. 어? 이십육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어? 다윗이 막 화가 났어요. 저런 어? 다윗이 하는 말을 형들이 듣고 어? 야, 정신 차려. 어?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같이 어린 놈이, 너같이 약한 놈이 뭐가 필요 있느냐? 막 하면서 형들이 다윗을 꾸짖습니다. 사울왕도 다윗이 나가 싸우겠다고 할 때에 그를 뜯어 말립니다. 골리앗은 어려서부터 용사야. 근데 너는 응? 소년에 불과한데 네가 상대할 대상이 아니야 하면서 다윗이 싸우기도 전에 내부로부터 막 이 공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아, 그렇지. 아유, 나는 그것밖에 안 되지. 그냥 의심이 소침해져 가지고 포기했을 텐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다윗은 여러분, 하나님의 향한 그 믿음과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믿었기 때문에 용기와 그 믿음이 어? 줄어들지 않았어요. 우리 사십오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 여러분, 누가 봐도 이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다윗이 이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긴 줄로 믿습니다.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물맷돌 그 돌멩이 하나에 골리앗이 싱겁게 쓰러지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 이 한국 전쟁도 육이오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북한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한국 전쟁의 그 역사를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요, 거기 개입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돼요. 첫 번째는요, 한국 전쟁이 발발했을 때 이 유엔군을 파병하려고 하는데 어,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당시 안전보장이사회에 다섯 개 나라가 있었는데 그때 그 다섯 개 나라 중에 하나가 소련이에요. 소련이 어떤 나라입니까? 북한군을 도와가지고 남침을 주도한 그런 나라입니다. 안전보장이사회에서 어, 유엔군 파병을 하려면 이 다섯 개의 나라가 다 승낙을 해야 되는데 소련이 그 다섯 나라 중에 포함되어 있으니 이건 뭐 유엔군 파병은 거의 불가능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파병 승인을 결정하는 그 회의 날 놀랍게도 소련의 인사 야코프 말리크가 어찌된 일인지 참석을 하지 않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지금도 학자들은 도대체 이 사람이 왜 참석을 하지 않았는지 이유를 모르겠다 이렇게 말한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내 나라가 어? 야, 소련은 기권했구나. 그럼 우리끼리 회의하자. 그래가지고 내 나라가 어? 회의해가지고 한국의 유엔군을 파병한다. 꽝꽝꽝 승인을 내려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전례 없이 유엔군이 우리나라에 파병, 파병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개입하심이라는 거예요. 둘째는, 두 번째는요, 당시 미 국방부는요, 한국은 전략적으로 가치가 없는 나라라고 판단을 내렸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막 부산까지 한 번에 밀려 막 내려가게 되었죠. 회생불능의 상황까지 몰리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잘 아는 한 영웅이 등장하죠. 바로 맥아더 장군입니다. 여러분, 이 맥아더 장군은요, 이승만 대통령과 사십 년간 굉장히 친분이 있었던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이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제안합니다. 당시 미국에서는 이거는 성공 확률이 오천분의 일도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주 비판적으로 보는 그 계획 작전이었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인천 상륙작전은 성공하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개입하신 놀라운 역사하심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 북한 공산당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을 시작해서 삼 일 만에 서울로 진격해서 서울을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곧바로 막 진격해서 내려가 버리면 이건 뭐 부산까지 삽시간에, 어, 점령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나라가 완전히 공산화, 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북한이 서울을 점령하고 나서 삼 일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서울에서 대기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뭐, 뭐 여러 가지, 어, 설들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거예요. 왜 삼 일 동안 서울에서 지체했을까? 삼 일 동안 서울에 머무는 동안 국군이 전열을 가다듬고 방어선을 다시 구축하고 그래가지고 이 공산당이 이 부산까지 내려오는데 상당한 시일이 걸렸고 그 시간 동안 연합군이 참전하게 되었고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모든 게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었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앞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해방 당시 우리나라 국민들은요, 사회주의로 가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당시 이 전 세계적으로 사회주의가 아주 대세일 때였기 때문입니다. 당시 우리나라에는 박헌영이라는 남로당의 우두머리 공산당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굉장히 뛰어난 공산당이었는데 이 사람이 남한에 심어놓은 공산당원이 백만 명이나, 아, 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학자들은요, 당시 대통령 선거를 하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아니라 이 박헌영이 대통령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박헌영이라는 사람이 큰 실수를 저지르죠. 뭐냐면 이 백만이나 되는 공산당원을 먹여 살리고 움직이려니까 엄청난 자금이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어떤 일을 저지르느냐, 위조 지폐를 막 찍어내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시중에 돈이 막 엄청나게 풀려버리니까 인플레이션이 막, 어, 높아지고, 어, 경제가 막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이거를 미군이, 어, 가만히 볼 리가 없습니다. 조사해 보니까 이 박헌영이라는 사람이 위조 지폐를 찍어내고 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옛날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붙잡히게 되고 그때 박헌영은 북한으로 도망가 버리고 그때 남한의 공산당원들이, 어, 이렇게 막 표면적으로 활동하다가 이 사건을 계기로 지하로 숨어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이승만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고 한국군의 지휘권을 유엔군에 위임하게 되면서 여러분 효과적인 이 작전 수행이 가능해졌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에 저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개입하심이 있었다고 봅니다. 다섯 번째는 육십삼 개국의 참전국이죠. 역사상 유례없는 가장 많은 국가들이 한국전쟁에 참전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면 전세는 한순간에 역전되는 줄 믿습니다. 골리앗과의 그 싸움, 여러분 이거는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돌멩이 하나로 골리앗이 무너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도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로 설명되지 않는 사건들이 일어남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역사하심으로 우리나라가 자유 대한민국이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개입하심을 잊는 성도에게는 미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골리앗과의 싸움을 앞두고 자신을 말리는 사울왕에게 다윗은 내가 이전에 어, 양을 칠 때에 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사건을 이제 어, 사울왕에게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이 골리앗에게서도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한 다윗이 어? 여러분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여전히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부터 이 다윗의 담대함이 이제 비롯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안하고 힘들고 또 여러 가지 국제정세, 우리나라에 돌아가는 모든 상황을 보자면 이거야말로 참 마음이 답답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건져내셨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를 건져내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면서 선포하죠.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다. 어? 여러분, 육이오 전쟁은 분명 비극적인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전쟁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되었어요. 수많은 피해가 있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많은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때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우리나라는 공산화됐을 것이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은 이렇게 하나님의 개입하심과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따라 순종한 수많은 우리 순국 선열들의 목숨의 그 피값으로 우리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나라의 민족 결코 하나님께서 버리지 아니고 아니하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악한 세력이 강하다 할지라도 여러분, 기도하는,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의 기도 능력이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늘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